6월 둘째 주는 꽤나 고통스러운 한 주였습니다. 하지만 셋째 주도 쉽지 않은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화요일에는 대망의 CPI 발표가, 그리고 여러가지 코인들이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한 증권성 시비가 걸려있는 상황인데 이 힌먼 연설이 바로 내일 공개되는 날이기도 하죠. SEC의 게리 겐슬러가 주장해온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은 증권이다. 근데 힌먼이 뭐라고 했었습니까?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했던 연설인 만큼 이 연설이 공개됐을 때 시장에 굉장한 파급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또 현재 SEC와 코인베이스 사이의 규칙 제정 대응도 매우 중요한데요. 지금 코인베이스가 뭘 주장하고 있죠? SEC는 명확한 규칙이나 규제의 틀을 만들지 않고 그냥 마구잡이로 제재하는 것에 대해 직접 대답해달라고 요구를 했어요. SEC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공격하면서 중요하게 언급한 내용이 뭐였습니까? 증권성 토큰들 전부 상폐해라라고 했죠. 증권성 알트코인들의 리스트를 언급하면서 SEC가 지적한 알트코인들은 폭락을 했죠. 근데 리플은 SEC와 증권성을 밝히는 소송을 벌이면서 이미 장기적인 싸움을 이어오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막바지가 다다랐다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XRP가 현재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리또속이다 뭐다 그러시지만 지금 이렇게 XRP는 다른 코인들이 겪고 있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혼자서 알트코인들을 대신하여 싸워왔는데 조만간 XRP의 최종 결과가 곧 나올 것이고, 만약 이 소송에서 XRP가 승소하거나 좋게 합의한다면 아주 좋은 선례를 남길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엄청나게 하락했던 알트코인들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힌먼 이메일이 공개가 될 예정이죠. 지금 보시면 SEC의 게리 겐슬러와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마주보면서 기싸움을 벌이고 있죠. 만약 리플이 힌먼 연설 공개 이후에 위축된 심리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된다라고 한다면 최근 크게 폭락한 알트코인들도 어느 정도 회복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고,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참고하셔야 하는 부분이고요. 반면에 지금 나스닥을 보시면 이 상승 세기가 상단까지 그냥 돌파해버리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미 나스닥은 작년 하락분을 거의 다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이렇게 났다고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절대로 이 자본 세력들, globalist들이나 금융 엘리트들은 상승장에 모두를 데려가지 않아요. 현재는 소수를 선발하는 과정이라고 이미 누차 말씀을 드렸고, 아마도 이번 SEC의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공격에 떨어져 나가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안타깝지만 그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사실 개인들이 마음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자본시장은 어디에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자는 소수인 것이고, 소수만이 이런 고통과 어려움을 잘 견뎌내고 극복해내며 부를 쟁취하는 거죠. 겐슬러가 시장을 흔든다고 해서 다 떠나가실 게 아니라 지금 오히려 이 공포를 기회 삼아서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게 역행할 수 있는 그런 사고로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사진은 순유동성 지표와 비트코인의 흐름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그런 차트인데요. 이 파란색이 순유동성 지표고요. 이 주황색이 비트코인 차트의 흐름이에요. 근데 굉장히 비슷하게 커플링돼서 움직이는 것이 보이시나요? 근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작년까지는 연준에서 계속적으로 유동성을 줄이면서 축소했다면 올해부터는 유동성을 다시 풀어주는 이런 모습에서 비트코인도 덩달아 같이 움직이고 있죠. 지금은 SEC의 공격으로 주춤하고 있지만 결국에 유동성이 풀린다면 근본적으로 막혀있던 돈들이 풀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지금 비트코인은 SEC 소송 관련 리스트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보다는 당연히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다. 하지만 지금 알트코인들도 여러분들이 너무 낙담할 필요가 없어요. 이번 증권성 이슈는 장기화될 사건이지만 결국에 시장은 심리로 흘러가고 결국에 유동성이 들어온다면 미국에서만 지금 규제를 한 것이고 명확한 어떤 규제 틀이 형성된 게 아니라 법원에서 SEC가 나열한 그 코인들이 증권이다라고 판결을 내리기 전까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SEC가 단순히 제소했고 기소를 했다고 해서 그것이 증권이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생각하셔서 모아가기에 정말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 대중들의 심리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 이때 이미 항복이 나왔어요. 작년 5월 달에 저점을 찍었을 때 항복이 나왔고 그 이후에 FTX 사태가 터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시장에 환멸감을 느끼며 시장을 떠났었죠. 그리고 다시 올라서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또 이런 식으로 시장을 털어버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완전히 전의를 상실하고 우울감에 빠져있다는 상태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미국이 crypto를 버렸고 비트코인 시장을 포기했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본인들이 확실한 주도권을 가지고 가기 위해서 바이낸스를 필두로 중국을 공격하고 전체 시장을 흔들어 놓는 시기이며, 그런 시기를 틈타서 월가의 금융 세력들 그리고 금융 엘리트들이 판을 짜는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께서 잘 구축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이렇게 났다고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보시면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사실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내가자 이 말씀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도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